그냥 생으로 수업됐던 것 같거든요. 이거 관련돼서 수업을 한번 해볼게요. 준비되셨죠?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 보는 챕터 4강이 글의 요지 필자 주장이잖아요. 그러면 무슨 문을 찾는 게임이어야 돼? 여러분 무슨 문 찾는 게임이야? 주제문 찾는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 정답을 알려주는 하나의 주제문을 여러분들이 고르셔야 되는데 일단 거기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요. 18강은 얘가 좀 이따가 한번 할게. 약간 워밍업으로 일단은 4강의 포인트 수업을 한번 먼저 한번 해볼게요. 형광펜 드셔서 화면 보이는 얘가 주제문을 쳐줄까요? 쳐봐봐. 솔직히 3, 4강은 얘들아 나이브하기 편하다. 이걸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3, 4강은. 본격적으로 함의 추론 들어가는 5강부터 좀 어려워진다 생각하시면 돼. 되시죠? 그리고 딱 애매한 중후반부에 주제문이 있다라고 하는 거를 잊지 말고 한번 일단은 주제문 한번 문장 분석 한번 해봅시다. 이거 생각 한번 들어볼게요. 얘들아 이거 무슨 주어냐면 동명사 주어인데 어차피 수일치 안 나와. 그 이유가 동사에 조동사가 껴있기 때문에 해석해보는 거야. Talking about 얘기하는 거야. 뭐에 대해서? 기후변화라든지 환경적 concern, 염려, 우려요. 얘들아 concern 모르면 써라 그냥. 염려, 우려라는 뜻이죠. worry랑 동의어입니다. 그럼 이런 거야. 친구랑 얘들아 계속 MBTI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환경적 우려, 염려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거 있지. 야 요즘 지구온난화 너무 심한 거 아니니? 뭐 이런 얘기 있잖아. 좀 이상하긴 하죠. 아무튼 그것은 뭐가 되냐면 프롬프트가 되어집니다. 얘들아 프롬프트 이거 별표 100만 개 치셔야 됩니다. 학교쌤이 이거 단독으로 빈칸 완성으로 한 단어 뚫어놓을 수가 있어요. 얘들아 그리고 프롬프트는 별표 쳤니? 이 단어 한 번만 쓸게. 참고로 prompt의 두 번째 P는 묵음이야. 프롬프트라면 안 돼. prompt야. 얘들아 prompt는 형용사, 명사, 동사 다 돼. 굉장히 능력이 다양해. 세 가지 품사가 다 쓸 수 있어. 형용사로는 얘들아 무슨 적인이라고? 즉각적인, 신속한, rapid랑 동의어고요. 즉각적인, 신속한. 동사로는 촉발시키다, 유발하다입니다. cause, trigger 이런 애랑 동의합니다. 그래서 명사로는 촉진제가 되는 거예요. 동사랑 명사 뜻이 유기적으로 붙어있다 보시면 돼요. 얘들아 명사 뜻이 뭐라고 얘들아? 촉진제, 촉진제. 여기까지 괜찮니? 그래서 이 단어랑 지금 각주에 있는 이 단어랑 paraphrase 됐다고 보시면 돼요. 추진력, 촉진제 역할이 비슷하지 뭔가. 기폭제가 되어준다는 얘기야. 그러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어찌됐건 기후 관련된 대화를 하는 것이 참고로 촉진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어떠한 촉진제가 되는 거냐면 다른 사람들과 함께 노력하는 촉진제가 되어줄 수가 있대. 자, 여러분 여기서 이것도 하나 체크 하나 해줘. 얘들아 이 to에 빨간 펜으로 물결칩니다. 저기 to예요. 얘들아 어디 어디에 대한 촉진제라고 해서 이 to가 전치사 to야. 자, 너희 학교쌤이야. 어떻게 시험 문제 낼 것 같아요? work에 뭘 뗄 것 같아? ing를 뗄 거야. 돼, 안 돼? 안 됩니다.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working 쓰셔야 돼요.
여기까지 괜찮니? 자, 주제문 하나 더 해볼게요. 즉, 환경 관련된 대화를 해야, 참고로 얘들아, 긍정적인 사회 변화를 이끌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얘들아, incorporate 동그라미입니다. 그리고 쌤이랑 수업 오래 듣지 말걸요. 통합시키다라고 하는 incorporate는 A를 B에 통합시키다라고 해서 into 씁니다. A into B야, A into B. 그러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얘들아, sustainable 이 단어도 별표칩니다. 얘들아, sustainable은 그냥 지속 가능한 아니지. 어떤 지문에 한정된 표현이랬죠? 환경, 그렇죠. 얘들아, 여기서 지속 가능한 건 우리 지구가 지속 가능한 거야. 환경 얘기야. 즉, 지속 가능한 습관을 우리 일상에 통합시키는 거. 그래. 그냥 얘들아 컴포즈 커피 먹는 게 아니라 내가 개인 텀블러 들고 가서 먹는 거 이렇게 얘는 저기 커야 되네. 얘들아, 아무튼 얘들아, 그렇게 얘들아 일상적인 습관을 생활 속에 녹이고 통합시키는 것이 가장 얘들아 재밌는 요소가 될 수가 있대요. 뭐 할 때? 우리가 그것을 할 때요. 뭐? 우리를 둘러싼 사람들과 함께 할 때요. 그래, 나 혼자만 얘들아 텀블러 쓰는 게 아니라 옆에 친구랑 같이 텀블러 쓰고 이러한 습관을 같이 하는 게 되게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정답 몇 번이세요, 그러면? 5번이야. 완전히 딱 그 얘기하고 있잖니. 지속적으로 talking, 얘기하고 논의하고 그리고 참고로 습관을 뭐라고 통합시켜서 같이 하라고, 주위 사람들이랑. 여기까지 괜찮지? 지문 내용은 이런 겁니다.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너 혼자만 하지 말고 주위에 둘러싼 사람들과 함께 노력하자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 여러분, 각각의 좀 중요한 거 하나 해볼 건데 일단은 첫 번째 문장 하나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주어 동사가 몇 번 보여요? 두 번 보이긴 하지. 얘들아, 여기 뭐 선택했어? 써줘. That. 그렇지. 그리고 두 번째 that절에서 얘들아, 이거 무슨 주어 무슨 주어 구문이니? 가주어 진주어 구문입니다. 해서 이렇게 돼요. We think, 우리는 생각해요. It's important, 중요하다고요. 뭐 하는 것이? 극복하는 것이. 어떤 경향성이요. 뭐 하는 경향성? 말하려는 경향성, 안 하려는 경향성? 안 하려고 하는 경향성. 얘들아, 왠지 여러분들 친구 사이에서 얘들아 혼자 얘들아 몇 명 모여있는데 나 혼자 환경 얘기해. 그러면 왠지 저 사람은 아웃사이더 될 것 같고 나 왕따 시킬 것 같고 그런 느낌 들잖아. 그래서 얘들아, 기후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한다고, 안 하려고 한다고? 근데 그 안 하려는 경향성을 받아들이라고, 극복하라고? 극복해야 된다고. 아, 이걸 무릅쓰고 야, 우리 환경 얘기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시겠죠? 뭐 때문에? 어떤 두려움이 있어서 얘들아 보통 환경 얘기를 안 하지. 그 두려움이 어떤 두려움이냐면 다른 사람들이 뭐 나랑 똑같이 느끼지 않을까 봐요. 아, 나는 환경 문제 심각한데 옆 친구는 그게 왜? 이게 왜 중요한데? 이런 식으로 생각할까 봐 그 경향성을 극복을 못하는데 그 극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돼? 이런 빨간 펜을 동그라미 칩니다. 나 이거 될 것 같아요. 얘들아, 우리 두려움이라는 게 눈에 보일까요? 얘들아, 무슨 명사죠? 추상명사입니다. 그리고 뒷문장이 삼형식은 어때요? 완전하지. 카메라 우리 이런 말 무슨 격 that이라 불러? 동격의 that입니다. 그럼 학교 선생님께서 어떻게 바꿔낼 수 있어? which나 what. 돼, 안 돼? 안 됩니다. which what하고 X 치시고요. 어떻게 시험 문제 나올지 뻔하죠, 그죠? 자, if 제곱칩니다. 만약에 너가 동의를 한다면, 얘가 지금 종속절이 엄청 길다.
뭐를 동의를 해? 그래. 변화라고 하는 것이 참고로 얘들아, 발생을 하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뭐 기후변화라고 하는 걸 다루기 위해서 변화가 무조건 일어나야 돼. 우리 지금 이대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우리가 이렇게 얘들아 상황 환경을 훼손하면 안 될 것 같아. 이거에 너가 동의를 한다면 너는요, 얘들아, 우리 이걸 not A 뭐라고 하니? But B입니다. 근데 쌤, 이거 병렬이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얘들아, 확장성 있게 봐봐봐. 얘들아, not A but B라고 하는 건 병적으로 무조건 A, B 형태를 맞추지 않아도 돼. 얘들아, 지금은 어떤 걸로 형태를 맞춰줬니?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태로 맞춰준 거예요. 그래서 얘들아, 딴 건 모르겠습니다. 어디까지 외우시냐면 여기까지, with까지만 얘들아 다른 생각하실게요. 쌤이 약간 노란빛 도는 게 서술형으로 중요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얘들아, 여기는 무조건 얘들아 서술형 외워주셔야 돼. 여기는 서술형으로 not A but B라고 외워주셔야 돼요. 얘들아, 우리 fringe가 뜻이 뭐라 돼 있어? 가장자리. 그래, 너가 기후변화를 위한 뭔가 변화가 필요해. 우리 이대로 하면 안 될 것 같아 라고 너가 동의를 한다고 치면 너는 사회의 가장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거라고. 얘들아, in line with 하면 누구누구와 함께하다, 같은 선상에 서 있는 거니까. 누구와 함께 하는 거냐면 97% 무려 과학자들의 절대 다수죠. 3% 제외한 절대 다수랑 같이 하는 거라고. 뭐? 어떠한 과학자들이냐면 동의하는 과학자들이야. 기후변화라고 하는 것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 아, 지금 기후가 예전 같지 않아. 너무 지구온난화가 심각해지고 있어. 빙하가 녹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이랑 같이 함께 가는 거란 얘기야. 즉, 그렇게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너 관점이 잘못됐다라는 거야? 맞는 관점이라는 거야? 맞는 관점이라는 거죠. 대다수의 과학자들이 동의하는 관점이 너가 함께하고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내가 환경 문제를 꺼낸다든지 이거는 굉장히 바람직한 거라는 얘기야. 여기까지 괜찮니? 자, 이거 하나만 기억해. 얘들아, 여기에 ing를 걸칩니다. 얘들아, 이 자리에 ed 써가지고 be p.p. is happened 쓰고 싶어. 돼, 안 돼? 여러분들 평생 영어 공부하면서 is happened는 볼 수 없어요. 그 이유가 뭐죠? 자동사. Happen은 자동사이기 때문에 be p.p. 형태를 영원히 여러분들 영어 문장에서 볼 수가 없어요. 그건 없는 거야. 얘들아, 이거 happening을 뭘로 바꾸면 된다고? happened 쓰면 틀려. 되시겠죠? 잘 체크해 두시고요. 자, 계속 가볼게. 얘들아, by부터 컴마까지 써버리실 건데, 자, 퀴즈 내겠습니다. 얘들아, 어디 컴마가 끝을 닫아야 되죠? 컴마가 너무 많은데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막 있잖아. 그죠? 얘들아, 어디까지 해야 돼? 그렇죠. 위와 빠지죠. 그렇죠. 얘들아, 전치사를 크게 보셔야 됩니다. 다시요. By라는 전치사 스타트부터 여기까지 가야지 본 주어 동사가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해석해보자. 뭐함으로써 sharing? 공유함으로써 뭐? 흥미로운 사실이나 전략을 공유하는 거야. 다만 너의 가까운 가족들이랑도 얘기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누구? 친구들, 그리고 neighbors, 이웃들, 그리고 직장 동료들이요.
여기까지 돼? 내가 아는 흥미로운 사실. 야, 지금 지구온난화가 이만큼 심각해서 요즘 이런 정책이 있는데 이걸 쓰면 되게 좋대. 혹은 참고로 뭐 일회용품 반납하면 300원씩 돌려주는 것도 있대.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지? 이거를 얘들아, 주위의 모든 너희 네트워크망이랑 뭐 sharing 공유함으로써 뭐에 대해서 어떻게 지속 가능하게 살지에 대해서. 얘들아, 방금 해석이 지속 가능하게 살지라 했지. 그러면 sustainable available에 ly가 떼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얘들아, 이거 내가 왜 낼 거 같냐면, 얘들아, 우리 sustainable 앞에 있었어, 없었어? 있었어요, 한번. 주제문에. 근데 얘는 뭐였지? 품사상 하품하지 마시고요. 형용사고. 여기는 뭐야? 부사지. 얘들아, 이 자리에 그냥 sustainable 쓰면 안 돼요. 이해되시죠? 부사 쓰셔야 돼요. 자, 하나만 더 갑시다. 얘들아, 어떠한 과학적 사실이나 전략은 흥미를 받아 흥미를 줘? 주는 거죠. 우리 인간이 이걸 들으면 흥미롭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뭐 쓰면 안 돼요? ed 쓰면 안 되죠. 이해돼? 이렇게 공유함으로써 우리는 또한 spread, 퍼뜨릴 수 있어요. 뭐? 변화를 위한 추진력을 퍼뜨릴 수 있다고. 그래. 나 혼자 얘들아 환경을 위한 노력, 나 혼자 텀블러 써봤자 큰 의미 없잖아. 주위 사람들과 공유하면 그 추진력이 퍼진다고, spread 되진다고. 자, 그래서 그 다음 문장 무슨 문으로 가는 것 같아? 명령문입니다. 그러면 학교쌤이 이거 어떻게 시험 들었는지 아니? 여러분 밖으로 빼? To suggest, suggesting 쓰면 안 돼요. 그럼 뒤에 본동사가 없어요. 다시 suggest를 뭘로 바꿔낼 거라고 학교쌤이? to나 ing를 붙이면 안 돼요. 무슨 문으로 가자? 명령문. 제안에 몇몇 건강한 경쟁에 대해서 제안을 하자고. 뭐에 있어서 어떤 쓰레기라든지 혹은 얘는 에너지 줄이는 미안해 노력에 있어서요. 그럼 이런 거지. 아, 그래. 옆에 친구 혹은 가족들한테 환경 얘기를 꺼내는 것도 좋아. 근데 진짜로 친환경적으로 가려면 엄마 아빠 우리가 일주일 동안 텀블러 몇 번 쓰는지 경쟁해요. 그리고 뭐 일요일 날 다 같이 가족회의 할 때 텀블러 저 많이 쓴 사람이 참고로 무슨 뭐 치킨을 얻어먹는다든지 뭐 이런 거 해요. 이렇게 건강한 경쟁을 제안해 보라고 너가. 이해되시겠죠? 그 이유는 얘들아 to부터 가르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얘들아 경쟁을 제안하면 나 혼자 하게 돼, 타인들도 같이 하게 돼? 같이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get이라는 게 몇 형식이죠? 여기선 5형식이야. 너의 가까운 네트워크 인적망, 친구건 가족이건 여러 이해돼? 얘네들이 얘들아 뭐 해주는 효과가 생겨? involved. 참여되어지는 효과가 생기는 거죠. 얘들 하나 보자. 그럼 너 주위에 있는 친구나 가족이라고 하는 인적망, 네트워크망은 자기가 참여해 너의 제안 때문에 참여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involved 쓰셔야 돼요. 그럼 학교쌤 어떻게 하면 틀릴까요? To involve 이런 거 쓴다 한다 얘들아? 안 된다. 뭐 하기 위한?
그들의 임팩트를 얘들아 참고로 줄이기 위한. 얘들아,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어? 얘들아, 여기서 their의 법칙이다. 얘들아, 여기서 their이 누구냐면 너 주위에 있는 인력망이야. 즉 뭐라고? Your close network를 가리키는 거야. 근데 쌤, 안 맞아요. 수일치가요. 왜 S 안 붙었는데 its를 안 쓰고 their이라 써요? 얘들아, 너의 가까운 네트워크망이 한 명이야, 여러 명이야? 여러 명이죠. 부모님을 포함한 여러분들 가까운 친구들이요. 이해돼? 그러니까 얘들아, 무슨 수로 받아도 된다고? 복수로 받아도 돼. 자, 하나 더 가자. 얘들아, reducing에 동그라미 칩니다. 얘들아, 어찌됐건 우리가 환경을 지키려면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걸 늘려야 돼, 줄여야 돼? 줄여야죠. 우리가 얘들아, 모든 인간이 환경오염의 주범이잖아. 그러니까 걔네들의 활동을 줄여야 될 거 아니야, 영향을. 이 자리에 뭐 쓰면 틀려? increase 이런 거 쓰면 어때? 그러면 이거 환경이 반대로 가는 거야. 환경 안 지키는 거야. 환경 훼손하는 거야. 그럼 해석이 이상해지는 거죠. 얘들아, 이 질문 틀린 거 있어, 없어? 안 돼, 틀려. 이해되시겠지? 이 정도까지 알고 계셔야 돼요. 자, 2번으로 가겠습니다. 형광펜 한번 쳐주시고요. 얘들아, 수업 그래도 한번 들어가.